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재미있는 음식 재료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바로 골드 카무트 브랜드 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마트에서 보통 밀가루 말고 뭔가 비싼 밀가루 보신 적 있으세요? 그게 바로 이 카무트일 수도 있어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들도 왜 전 세계 건강 전문가들이 카무트에 열광하는지 완전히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여러분들이 절대 몰랐던 카무트 활용법도 공개할 예정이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아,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도 남겨주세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게요. 카무트 영어로는 KAMUT라고 하는데요. 이게 사실 상표명이에요. 본명은 호라산 밀 또는 KHORASAN wheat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밀이 어디서 왔는지 아세요? 무려 이집트 파라오 무덤에서 발견된 고대 곡물이에요. 1949년에 한 미군 조종사가 이집트에서 이 밀 씨앗을 가져와서 미국 몬태나 주의 농부에게 줬는데 그게 시작이었답니다. 그런데 정말 신기한 게 뭐냐면요. 이 밀이 보통 밀보다 무려 2배나 커요. 그래서 King of 밀이라고도 불려요. 알갱이 하나하나가 정말 통통하고 크답니다. 자, 이제 정말 충격적인 부분을 말씀드릴게요. 카무트가 일반 밀에 비해서 얼마나 영양소가 많을 것 같으세요? 1.5배? 2배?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단백질은 일반 밀보다 40%나 더 많고요. 미네랄은 무려 2배예요. 특히 셀레늄, 아연, 마그네슘 같은 중요한 미네랄들이 엄청나게 풍부합니다. 더 놀라운 건요. 비타민 E가 일반 밀보다 30% 이상 많아요. 비타민 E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항산화 물질이잖아요. 노화를 늦추고 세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죠. 그리고 이게 진짜 핵심인데요. 카무트는 혈당 지수가 낮아요. 일반 밀가루는 먹으면 혈당이 확 올라가는데 카무트는 천천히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당뇨병 환자분들한테도 훨씬 좋답니다. 여러분, 요즘 밀가루 민감하신 분들 많으시잖아요. 빵 먹으면 배 아프고 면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고. 혹시 그런 경험 있으세요? 그게 다 현대밀의 문제예요. 현대밀은 수확량을 늘리려고 수십 년간 품종 개량을 했거든요. 그 과정에서 글루텐 구조가 복잡해졌고 우리 몸이 소화하기 힘들어진 거예요. 그런데 카무트는요? 4000년 전 그대로예요. 품종 개량을 전혀 안 했어요. 그래서 글루텐은 있지만 우리 몸이 훨씬 잘 받아들여요. 물론 완전한 글루텐 프리는 아니에요. 하지만 밀민감성이 있는 분들도 카무트는 괜찮다는 연구 결과가 많아요. 자, 이제 진짜 실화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이탈리아 피렌체 대학에서 2013년에 정말 흥미로운 연구를 했어요. 참가자들을 두 그룹으로 나눴어요. 한 그룹은 일반 밀 제품을 먹고 다른 그룹은 카무트 제품을 먹었죠. 12주 동안요. 결과가 어땠을까요? 카무트를 먹은 그룹은 혈중 콜레스테롤이 4% 감소했어요. 혈당도 안정됐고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염증 수치가 확 떨어진 거예요. 특히 심혈관 질환 위험 지표들이 눈에 띄게 개선됐답니다. 연구진들도 깜짝 놀랐대요.
그냥 밀만 바꿨을 뿐인데 이렇게 효과가 있다니 하면서요. 여러분, 아침에 빵 드시고 나서 속이 더부룩했던 경험 있으시죠? 저도 그랬거든요. 그런데 카무트로 만든 빵은 달라요. 왜 그럴까요? 첫 번째, 카무트는 식이섬유가 엄청 풍부해요. 일반 밀보다 2배 가까이 많답니다. 식이섬유는 소화를 돕고 장 건강을 지켜주잖아요. 두 번째, 카무트의 글루텐은 구조가 단순해요. 현대 밀처럼 복잡하게 얽혀있지 않아서 우리 몸이 분해하기 쉬워요. 세 번째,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소화 과정에서 생기는 염증을 줄여줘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카무트로 바꾸고 나서 배가 안 아파졌어요. 소화가 훨씬 잘 돼요라고 후기를 남기시는 거예요. 자, 이제 골드 카무트 브랜드 밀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카무트 제품이 시장에 많잖아요. 그런데 왜 골드가 붙은 걸까요? 골드 카무트는 몬태나주에서 유기농으로 재배된 최고 등급 카무트예요. 화학 비료도 안 쓰고 농약도 안 써요. 완전 자연 그대로죠. 그리고 브랜드 밀이라는 건 상표 등록이 되어 있다는 뜻이에요. 아무나 카무트라고 이름 붙일 수 없어요. 품질 기준을 통과해야 하고 원산지 증명도 해야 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시중에 가짜도 많거든요. 호라산 밀이라고 하면서 품질이 떨어지는 걸 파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정식 카무트 상표가 있는 제품을 사야 해요. 자, 이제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실 부분이죠. 카무트를 어떻게 먹어요? 첫 번째, 카무트 통알밥. 카무트 통알을 4-6시간 불려서 밥에 섞어 지으면 돼요. 현미밥처럼 쫄깃하고 고소해요. 저도 요즘 흰쌀에 카무트 30% 섞어서 먹는데 씹는 맛이 정말 좋아요. 두 번째, 카무트 가루로 빵 만들기. 카무트 가루는 일반 밀가루처럼 써도 돼요. 빵, 쿠키, 팬케이크 다 가능해요. 단 카무트만 100% 쓰면 좀 푸석할 수 있으니까 일반 밀가루랑 73이나 55로 섞으시는 걸 추천해요. 세 번째, 카무트 샐러드. 카무트 통알 삶아서 식혀서 방울토마토, 오이, 올리브, 페타치즈 넣고 올리브유, 레몬즙으로 드레싱하면 끝. 정말 간단하면서도 영양 만점이에요. 네 번째, 카무트 수프. 겨울에 따뜻한 수프 드시고 싶을 때 카무트 통알을 채소랑 같이 끓이면 정말 든든해요. 보리 대신 카무트 넣으면 훨씬 고급스러워요. 자, 그런데 주의하실 점도 있어요. 첫째, 글루텐이 있어요. 카무트는 밀이에요. 글루텐이 있어요. 그래서 셀리악병 글루텐 불내증이 있으신 분들은 절대 드시면 안 돼요. 이건 정말 중요해요. 둘째, 처음엔 천천히 시작하세요. 식이섬유가 많아서 처음부터 많이 드시면 배가 더부룩할 수 있어요. 조금씩 시작해서 양을 늘려가세요. 셋째, 가격이 비싸요. 일반 밀가루보다 3-4배 비싸요. 하지만 건강을 생각하면 투자 가치가 있다고 봐요. 넷째, 보관 잘하세요. 카무트는 자연 그대로라서 산패가 빨라요. 밀봉해서 냉장고나 냉동실에 보관하세요. 60대 남편이 당뇨가 있어서 밥 먹기가 걱정이었는데 카무트 섞어서 먹으니까 혈당이 안정됐어요. 3개월째 먹고 있는데 약도 줄었어요.
밀가루 먹으면 항상 배가 아팠는데 카무트 빵은 괜찮더라고요. 이제 빵도 마음 놓고 먹을 수 있어요. 아이가 변비가 심했는데 카무트밥 먹이고 나서 변이 정말 잘 나와요. 고소하다고 잘 먹어요. 실제로 이런 후기들이 정말 많아요. 물론 개인차는 있겠지만 전반적으로 만족도가 높은 편이에요. 자, 오늘 골드 카무트 브랜드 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떠셨어요? 정리하자면 마이너스 4000년 된 고대 곡물, 마이너스 일반 밀보다 영양소 2배, 마이너스 소화가 편함, 마이너스 혈당 관리에 도움, 마이너스 다양하게 활용 가능. 하지만 글루텐이 있고 가격이 비싸다는 점은 기억하세요. 여러분, 건강한 밥상이 건강한 삶을 만듭니다. 조금 비싸더라도 좋은 재료에 투자하시는 건 결국 자신에게 투자하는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카무트 드셔보신 분들은 댓글로 후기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건강하세요. 그리고 맛있게 카무트하게 드세요. 안녕.